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무역 창업하는 경우는 무역 관련 일을 해본 사람이 창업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소자본 가능하다더라, 아이템만 잘 잡으면 된다더라, 부업으로 할 수 있다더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 게 사실입니다. 무역 창업하는 방법 A부터 Z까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자를 내기 전에 창업 형태를 결정해야 하는데요. 무역 창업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이전트 창업과 매입 매출 창업. 에이전트 창업은 다시 바이어 입장에서 소싱해주는 소싱 에이전트 창업과 수출을 대행해주는 수출 에이전트 창업으로 나누어지고, 매입 매출 창업은 우리가 흔히 아는 무역 전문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역 전문 회사는 커미션 베이스인 에이전트 업무에 매입 매출을 더한다고 보면 되죠. 창업 형태를 결정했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회사 이름과 직위 명판인데요. 한번 정하면 웹사이트에도 영향을 주는 만큼 신중해야 하죠. 사업자 등록증은 관할 세무서에서 신청하면 되고, 사업자 등록증에는 사업장 주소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사무실 계약을 우선해야 하는데요. 사업장을 집주소로 불가능한 경우도 있는 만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실은 공동사무실과 개인 사무실을 크게 나눠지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만큼 나의 비즈니스에 맞는 것을 택하면 되는데요. 참고로 정부 지원 사업, 서울시와 같은 지자체 사업에서 인큐 오피스라는 이름으로 공동사무실 입주기업을 찾는 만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통관 고유부호와 무역 고유번호를 보겠습니다. 통관 고유부호는 수출신고 필증에 들어가는 번호로서 관세청에 신청비 등록을 해야 하고, 수출 처음 할 때 관세를 통해서 대리로 신청을 해도 됩니다. 무역업 고유번호는 한국무역협회에서 하게 되고 회비를 내야 하기 때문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봐야 하죠. 세무사와 포워더 선정. 사업자 등록증처럼 바로 선정할 필요는 없지만 부가세 신고 기간에는 금액이 크던 작던 세무사를 통해서 신고를 보통 하게 되는데요. 세무사는 수수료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나의 비즈니스를 많이 다뤄본 것이 일단 좋습니다. 포워더는 에프오비 조건일 경우에는 바이어로부터 forwarder가 지정될 것이고 씨아이에프는 내가 지정하게 되죠. forwarder가 trucking이라고 하는 내륙 운송 대행과 관세사 업무 대행을 하는 만큼 forwarder한테 일임하는 게 편하고, 매 건마다 견적을 받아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한 업체에게 꾸준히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송업체 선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디에이치엘, 페덱스, 이엠에스 같은 업체를 특송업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디에이치엘, 페덱스, 이엠에스 같은 업체를 모두 다루는 전문 업체가 있고 할인율도 다르죠. 또한 해외 각 나라마다 해외 택배처럼 전문적인 운송업체가 있는 만큼 비교 견적을 통해서 소량 또는 샘플 보낼 때 연락하면 됩니다. 통장 개설, 홈페이지, 이메일을 보겠습니다. 회사 이름이 정해지면 국내 통장과 외환 통장을 만들어야 하고 홈페이지를 위한 도메인과 이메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비용이 들어가는 만큼 홈페이지를 블로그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고 도메인과 이메일을 구글 또는 네이버, 다음 메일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업을 하기 위한 기본 세팅이라 보면 되는데요. 판로가 정해진 상태에서 국내 제품을 소싱하는 경우에는 국내 전시회를 자주 방문하거나 온라인, 오프라인의 핫 제품을 선별하여 판매자에게 연락을 해서 가격을 받게 되죠. 단, 이 업체가 해외 판권을 가지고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제품을 소싱할 때는 엠오큐에 따른 가격, 결제 조건, 납기를 정확히 해야 하는데요. 갑자기 가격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기간을 정해야 하죠. 판로가 정해지지 않는 상태라면 해외 전시회를 잘 활용해야 하는데요. 내가 제조사가 아니라면 해외 독점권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정부 또는 기관에서 주최하는 바이어 상담회, 수출 상담회를 잘 활용해야 하고 수출 지원 바우처 서비스를 비롯한 각종 온라인, 오프라인 마케팅 지원 사업에 응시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일분무역창고의 일분무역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은 무역 대행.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 하는데요. 바이어 입장에 서서 작업을 하죠. 수수료는 건당 계산하는 것도 있고 총 금액으로 계산하는 것도 있고 업무 영역은 소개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고 출고에서 입고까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금을 거쳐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중간자 입장이고 샌드위치 입장입니다. 향후 수출자와 바이어가 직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독점적으로 진행되는 것인지 중요하죠. 에이전트는 시작 전에 바이어랑 먼저 선을 그을 게 많습니다. 직접 수출 창업은 제조를 하라는 것은 아니죠. 처음에는 물건을 사입해서 해외에 판매하는 형식이 대부분입니다. 소호무역이라고 해서 중국에 있는 제품 또는 한국에 있는 제품을 사입해서 국내외 오픈마켓에 파는 방식도 여기에 해당되죠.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오기 때문에 무역 실적에도 잡히고 여러모로 무역회사의 초석을 다질 수 있지만 완사입에 따른 자금력과 재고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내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제조사로부터 견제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잘 되면 직접 제조사가 개입될 수 있다는 점. 수출무역 대행 창업은 말 그대로 무역팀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인데요. 무역 대행에는 수입 대행과 수출 대행이 있죠. 수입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조사, 검품, 출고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이고, 수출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 바이어 찾기, 마케팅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입니다. 의뢰업체가 원하는 해외 업무를 다 한다고 보면 됩니다. 무역팀을 따로 둘 수 없는 소규모 업체가 전문 인력을 고용하는 형태. 건당 계산할 수도 있고 금액에 따라 계산할 수도 있고 월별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무역 창업하는 경우는 무역 관련 일을 해본 사람이 창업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로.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역 창업하는 경우는 무역 관련 일을 해본 사람이 창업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소자본 가능하다더라, 아이템만 잘 잡으면 된다더라, 부업으로 할 수 있다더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 게 사실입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무역 창업하는 방법 A부터 Z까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주는 것은 무역 대행.
끝까지 시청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오늘은 안녕하세요, 일분무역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무역 창업하는 경우는 무역 관련 일을 해본 사람이 창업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무역 창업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일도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무역 창업하는 경우는 무역 관련 일을 해본 사람이 창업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주는 것은 무역 대행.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 하는데요. 바이어 입장에 서서 작업을 하죠. 수수료는 건당 계산하는 것도 있고 총 금액으로 계산하는 것도 있고 업무 영역은 소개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고 출고에서 입고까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금을 거쳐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중간자 입장이고 샌드위치 입장입니다. 향후 수출자와 바이어가 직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독점적으로 진행되는 것인지 중요하죠. 에이전트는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오늘은 퇴사를 걱정하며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은 무역 대행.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 하는데요. 바이어 입장에 서서 작업을 하죠. 수수료는 건당 계산하는 것도 있고 총 금액으로 계산하는 것도 있고 업무 영역은 소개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고 출고에서 입고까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금을 거쳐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중간자 입장이고 샌드위치 입장입니다. 향후 수출자와 바이어가 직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독점적으로 진행되는 것인지 중요하죠. 에이전트는 시작 전에 바이어랑 먼저 선을 그을 게 많습니다. 직접 수출 창업은 제조를 하라는 것은 아니죠. 처음에는 물건을 사입해서 해외에 판매하는 형식이 대부분입니다. 소호무역이라고 해서 중국에 있는 제품 또는 한국에 있는 제품을 사입해서 국내외 오픈마켓에 파는 방식도 여기에 해당되죠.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오기 때문에 무역 실적에도 잡히고 여러모로 무역회사의 초석을 다질 수 있지만 완사입에 따른 자금력과 재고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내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제조사로부터 견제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잘 되면 직접 제조사가 개입될 수 있다는 점.
수출무역 대행 창업은 말 그대로 무역팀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인데요. 무역 대행에는 수입 대행과 수출 대행이 있죠. 수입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조사, 검품, 출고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이고, 수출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 바이어 찾기, 마케팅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입니다. 의뢰업체가 원하는 해외 업무를 다 한다고 보면 됩니다. 무역팀을 따로 둘 수 없는 소규모 업체가 전문 인력을 고용하는 형태. 건당 계산할 수도 있고 금액에 따라 계산할 수도 있고 월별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도움이 안 되었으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은 무역 대행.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 하는데요. 바이어 입장에 서서 작업을 하죠. 수수료는 건당 계산하는 것도 있고 총 금액으로 계산하는 것도 있고 업무 영역은 소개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고 출고에서 입고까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금을 거쳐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중간자 입장이고 샌드위치 입장입니다. 향후 수출자와 바이어가 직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독점적으로 진행되는 것인지 중요하죠. 에이전트는 시작 전에 바이어랑 먼저 선을 그을 게 많습니다. 직접 수출 창업은 제조를 하라는 것은 아니죠. 처음에는 물건을 사입해서 해외에 판매하는 형식이 대부분입니다. 소호무역이라고 해서 중국에 있는 제품 또는 한국에 있는 제품을 사입해서 국내외 오픈마켓에 파는 방식도 여기에 해당되죠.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오기 때문에 무역 실적에도 잡히고 여러모로 무역회사의 초석을 다질 수 있지만 완사입에 따른 자금력과 재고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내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제조사로부터 견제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잘 되면 직접 제조사가 개입될 수 있다는 점.
수출무역 대행 창업은 말 그대로 무역팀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인데요. 무역 대행에는 수입 대행과 수출 대행이 있죠. 수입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조사, 검품, 출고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이고, 수출 대행 같은 경우는 해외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 바이어 찾기, 마케팅 같은 업무를 대행하는 것입니다. 의뢰업체가 원하는 해외 업무를 다 한다고 보면 됩니다. 무역팀을 따로 둘 수 없는 소규모 업체가 전문 인력을 고용하는 형태. 건당 계산할 수도 있고 금액에 따라 계산할 수도 있고 월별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도움이 안 되었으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일분무역입니다. 무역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은 일 인 무역 창업의 세 종류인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수출 무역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든 크게 세 종류의 창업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업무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에이전트 창업, 직접 수출 창업, 무역 대행 창업 세 가지 중에 한 개로 무역 창업을 하죠. 한마디로 몸빵으로 창업하는 것은 수출 에이전트, 완사입을 통해서 해외로 판매하는 것은 직접 수출, 무역 업무를 대신해 주는 것은 무역 대행. 수출 에이전트 창업은 말 그대로 중간에 중개 역할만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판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있는 업체가 한국에 있는 제품을 소싱하고자 할 때 직접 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전트에 의뢰해서 소싱 작업을 하죠. 어떻게 보면 바잉 오피스 개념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바이어가 있을 때 에이전트 창업을 많이 하는데요. 바이어 입장에 서서 작업을 하죠. 수수료는 건당 계산하는 것도 있고 총 금액으로 계산하는 것도 있고 업무 영역은 소개로만 끝나는 경우도 있고 출고에서 입고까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금을 거쳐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죠. 중간자 입장이고 샌드위치 입장입니다. 향후 수출자와 바이어가 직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독점적으로 진행되는 것인지 중요하죠. 에이전트는 시작 전에 바이어랑 먼저 선을 그을 게 많습니다.